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해야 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사랑받고 미움받다. 모든 사람에게 손바닥과 손등이 있듯이 어떤 일에도 양면성이 있지요. 기쁠 때도 있지만 슬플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지만 내려갈 때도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랑을 받기도 했지만 미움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절이죠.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은 아버지와 하나님에게는 사랑을 받았지만 형들에게는 미움을 받았습니다. 요셉의 형들과 함께 있으면서 형들의 잘못을 보고 아버지에게 말함으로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지요. 장차 큰 문제를 일으킬 잘못이라면 미리 알려 방지하는 것이 참된 지혜이지만 이에 당사자는 마음이 불편하여 관계가 서먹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잘못을 바로 잡는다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됩니다. 요셉은 야곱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고 요셉의 어머니 라헬도 일찍 세상을 떠났기에 야곱은 요셉을 형제들보다 더 사랑하여 제사장들이 입는 옷인 채색 옷을 입혔습니다. 그것도 형제들은 못마땅하게 여겨 요셉을 더욱 미워했지요. 같은 아버지에게서 태어난 형제이지만 요셉이 사랑받는 꼴을 보지 못하여 편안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에게만 사랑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특별한 꿈을 보여주셨지요. 형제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 둘러서서 절하는 꿈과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을 꾸게 하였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왕이 되어 형들을 다스리게 될 꿈이었지요. 요셉은 십칠 세의 꿈을 꾸고 형들에게 꿈을 알림으로 더욱 미움을 받았습니다. 나이가 십칠 세이니 단순하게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야기했는데 형들은 미워하고 시기했지요. 요셉은 아버지와 하나님에게는 사랑을 받는다는 이유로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사랑과 미움은 동시에 다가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미움과 시기의 대상이 되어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다면 복이지요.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아도 하나님의 주신 꿈이 있다면 은혜지요. 미움을 받지만 사랑을 받는다면 미움보다 사랑을 생각하고 경건하게 살아감이 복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도 양면성이 있지만 좋은 것을 생각하고 경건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저희를 붙들어 주셔서 넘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꿈을 주소서. 둘째, 교회의 부흥을 주소서. 찬송은 사백구십 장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신실하게 살아갑시다. 힘입니다. 아멘.